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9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완연한 가을 날씨입니다. 걸어다니기에 딱 좋은 날씨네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제 작품 한 편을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 속의 옥시토신, 임우희. 이 지구상에서 누구에게나 평등한 것이 딱 하나 있다. 시간이다. 그러나 그 시간에 괴로움으로 몸부림도 쳐봤고 미동도 없다고 느낄 때도 있었다. 지금 이 시각은 근무 중이다. 아니, 혼자다. 과거로 가볼 수 있는 시간은 혼자 있을 때이다. 출근길에 차가 막히는 시간인데 오늘은 바로 통과다. 이 작은 일에서 가슴이 시원함을 느낀다. 생각지도 않고 있을 때 갑자기 떠오른 한 문장이 또한 마음을 설레게도 한다. 분주하게 출근 준비를 하다 보니 땀이 났는데 현관문을 나서니 엘리베이터 앞에서 약간의 시원한 바람이 잠시 볼을 스친다. 옥시토신의 어원은 그리스어로 일찍 태어난다인데 자궁수축 호르몬이라고도 한다. 아이를 낳을 때 자궁의 민무늬 근육을 수축시켜 진통을 유발하여 분만을 쉽게 이루어지게 하여 젖의 분비를 촉진해 수유를 준비하는 호르몬이다. 평상시에도 분비되는데 이때는 사랑의 묘약으로 작용하여 친밀감을 느끼게도 한다. 산모가 아기에게 강한 정서적 유대감을 느끼는 것도 이 호르몬이며 여성이 남성에게 모성 본능을 느낄 때 옥시토신은 왕성히 분비된다고 한다. 올여름은 1994년 이후로 가장 무더운 해로 기록된다고 한다. 우린 반전의 기회로 만들고 싶었다. 절전도 할 겸 가게의 전등을 싹 다 교체하기로 했다. 견적부터 전문가에게 받아보았다. 생각보다 큰 비용이 들었다. 꼼꼼하게 전국 후기를 적어보니 5종류나 되었다. 우선 조명기구 전문업체를 알아냈다. 가격과 종류가 천차만별이다. 다시 현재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본다. 처음에는 전면적으로 다 새로 해야 할 것 같았다. 그러나 알아볼수록 방법이 나왔다.
지인들에게 조언도 받았다. 뜻밖이었다. 쉬운 방법이 있었다. 면적도 넓어 보이도록 하고 활용도 또한 높일 수 있는 것이 없을까. 세부 배치도를 그려서 집에서도 짬짬이 연구를 거듭했다. 우린 일치점을 찾았다. 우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두 군데 발견했다. 살짝 뜯어보기로 했다. 전문가가 아니라서 혹시 더 큰 비용을 들게 하는 것은 아닌가 걱정도 되었다. 하지만 열어보니 안에 새하얗게 칠이 완벽하게 되어 있었다. 탄력이 붙기 시작했다. 이젠 순서를 정하기로 했다. 먼저 전구부터 사왔다. 크기는 같은데 맞지 않았다. 다시 실망스러웠다. 오, 이거 큰일이다. 멈출 수도 없고 고민이다. 그러다가 전구를 빼내어서 둘이서 들여다보고 퇴근도 몇 날 며칠을 미루고 연구했다. 이상한 힌트를 발견했다. 겉모양은 그대로 두고 속 자그마한 전구만 갈아서 연결해보니 불이 왔다. 너무나 재미있었다. 마치 전문가가 된 기분이었다. 전구로 안 되는 곳은 줄로 된 것으로 하고 그림은 뒤로 빼 유리를 붙여서 투명 접착제를 쏘아서 완벽하게 마무리했다. 또한 탄력이 붙기 시작했다. 내친 김에 칠도 하기로 했다. 페인트도 종류가 많았다. 붓과 페인트를 사고 휘발성이 있는 물체를 섞어서 칠까지 했다. 또 조금 어둡다고 생각했던 곳은 지인에게 부탁해 다시 뚫어 전기를 넣었다. 이제 완벽하다. 페인트가 쓰고 남았다. 집 베란다를 떠올린다. 그러다가 남편이 집에도 남은 것으로 칠하겠다고 한다. 좀 걱정이 되었지만 탄력 붙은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아서 그러자고 했다. 그런데 퇴근해보니 생각보다 더 환하게 새 베란다로 변신해 있었다. 다음 정리는 내 차례다. 매장에는 디스플레이를 새로 하고 집은 배치를 다시 했다. 남들이 보면 정말 자질한 것인 줄 알았는데 오는 고객마다 칭찬한다. 올 무더위 동안 우린 큰 일을 해낸 것 같은 뿌듯함을 맛보았다. 바로 이런 기분이 삶 속의 옥시토신이 아닐까 싶다. 삶은 신비로 가득하다. 시간과 생각의 틈 사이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묘약이 있다. 횡재한 기분이다. 돌아보니 생활 속의 옥시토신은 수없이 숨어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행복하고 사소한 행복이 가득가득 쌓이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